มาฝ่ายนอนระวังไว้เนอะลูก
สวัสดีค่ะ
And tomorrow breakfast we serve at the restaurant 8 to 10.
코끼리 목욕하고 있어.
Alright, 안녕하세요 or 你好.
안녕하세요. <laughs> Korean.
Okay, 안녕하세요.
<laughs>
So when you check out for the baggage, yes, leave here.
Yes. Yes.
I will help you. I will help you.
<laughs>
Okay?
Okay.
A little bit help you. <laughs> Just kidding.
<laughs> Thank you. 이렇게 열면은 문이 열려요. 오. 아이고, 야야야. 이런 식으로 테라스가 있는 곳입니다. 완전 산골이죠. 오. <laughs>
Yeah. First. Yeah, that somebody there. First.
꼬끼요. 꼬끼요. 왜 도망가니? 응? 거의 천국이 마냥. 구경 구경. 오호.
Why? Why? I need to get Chris something.
바도 있어요. 와인 먹고 막 이런 데인가 봐. 네, 저거는 뗏목 래프팅이라고 이렇게 강에서 뗏목 래프팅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또 있네. 야옹이 또 있어. 아이고 귀여워라. 안녕. 어머머머. 어머머머 안녕. 어머머머 나 먹이 없어. 어머머. 어머 귀엽다. 2m 6톤.
안녕. <laughs> 야오이 안녕. 야, 너네들 내 치마에서 왜 그러니? 야, 거기 쉬는 데 아니다.
Today you do Tenamo rafting already?
Rafting is how long?
Tenamo, oh, 괜찮아요. Tenamo here about now to say about 30 minutes.
20 minutes?
Yeah, sure, 30.
아, 30 minutes?
Yeah.
아.
I am from Thai, yeah? You're from Thai? Where you from?
아, Korea.
Oh, Korea. But she don't look like Korea.
아.
She look like Thai. Huh?
아. 야, 콩그리 뽀뽀. 예,
뽀뽀
뽀뽀, 뽀뽀.
괜찮아, 괜찮아.
너무, 너무 예뻐. 뽀뽀.
아, 좋아, 좋아요.
One more, one more 뽀뽀. 뽀뽀, 얘 뽀뽀. 아.
귀엽다. 근데 쌀 비라는
우리 숙소에 웬 검은 고양이 네로가 퍼질러 있네요. 영. 아니다, 아니다. 아, 그래? 아, 여기가 아니래요. 그럼 안녕히. <laughs> 네, 룸서비스를 시킬 수도 있더라고요. 룸서비스를 시킬 수도 있고 또 가서 레스토랑에서도 밥을 먹을 수 있는데 이렇게 책자가 있습니다, 방에. 그래서 여기서 뭐 먹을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일단 타이 음식 같은 거는 좀 맛이 없어 보여요, 뭔가. 하지만 가격은 뭐 100바트 정도 평균 금액인 것 같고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일단 seafood 커리, 뭐 치킨 볶음밥, 팟타이 등등 있기는 한데 오호, 예쁘다. 오호. 메뉴. 아, 가볍게 볶음밥을 주문했습니다. Shrimp 볶음밥. 그냥 무난해 보이는데 그냥 적당히 먹기 좋을 것 같아서. 네, 밤에는 이렇게 불이 켜지고요. 지금 렌즈가 앞에가 깨져가지고 보호 필름이 약간 이상하게 나오네. 요.
พี่แต่มา So you feel like this.
아, 아.
Picture. You stay, you feel not beautiful picture. See, you feel the baby like this. You can try, it's okay. You can try. Tama Bible.
<laughs> 아.
You can feel like this. You can try. It's okay.
<laughs> 오케이. 짠. 코끼리.
Kiss, another more kiss, kiss. Wow. Chum na, one more kiss. Temo, temo lah. Tawa. Oh, tawa dia. Telah mana? Oh, I have 1, 2, 3. Yeah.
이렇게 코끼리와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모닝콜 서비스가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코끼리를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이렇게 많이 보겠어요, 여러분. 얘는 아기여가지고 저랑 키가 비슷해요. <laughs>
Hawaii is boy. Boy, boy.
Boy?
Yeah.
타완 남자래요.
2 year I farmer.
<laughs>
2 year. 2 year farmer.
So cute. <laughs> 오, 이렇게 뭘 먹는 먹이를 다 서로 서로 이렇게 교환을 하는데. <laughs> Drinking milk. <laughs> Wow. Wow, interesting. <laughs> 오.
You want to play? You want to play? Play.
아.
Alum no.
응? Why? <laughs> 아.
Play, play. Baby, you want to play?
아. <laughs> 너무 귀엽다, 진짜. <laughs> 코끼리 밥 주는 걸 끝나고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5만 원대인데 조식 포함이어서 너무 그런 부분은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벌레를 별로 안 좋아한다던가 그러면은 조금 거부감이 들 수도 있고, 저는 사실 해충만 아니면은 벌레 그렇게 크게 신경 쓰는 편은 아닌데 이제 동생은 벌레를 극도로 싫어하거든요. 동물도 별로 안 좋아하고. <laughs> 그래서 그런 분들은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우.
빨리 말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아이고 귀여워. 왕 귀엽잖아. 아이고 귀여워. Hi. Breakfast 먹는데 여기 쓴당 빵도 있고, 어허, 이렇게 간단하게 있네요. 맛있겠죠? 이렇게 코끼리나 동물을 좋아하신다면 여기 숙소도 추천드립니다. 물론 이제 동생은 동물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약간 쭈뼛쭈뼛하면서 <laughs> 같이 찍긴 했는데 동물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와볼 가치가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벌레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제가 있었던 숙소에서는 나방 한 마리나 뭐 날파리 외에는 뭐 크게 없었던 것 같고, 샤워기 호스가 약간 고장나긴 했지만 뭐 온수도 나오고 그거 외에는 딱히 불편한 거는 크게 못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런 거에 예민하신 분들이라면 좀 안 좋을 수 있고, 하지만 그런 거 상관없고 동물을 좋아하시면은 충분히 가치 있는 숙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끼리를 내가 뭐 평소에 좋아했다 이러면 되게 만족도 한 200%.
<laughs> 근데 약간 애기들은 좀 무서워할 것 같긴 해. 막 이렇게 5살 이하 아기들은 좀 무서워하긴 하던데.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시 올드타운에 있는 숙소로 가보려고 합니다.